자, 여러분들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Your
자, 이번에는 비티팀이 먼저 선밴을 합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죠. 이번에는 BT팀. 아, 역시 <laughs> 전판에 전판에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펜니를 먼저 밴을 해버렸고요.
Your team is banning.
펜니 밴이 먼저 나오게 되네요.
근데 이렇게 한 개의 챔프로 엄청나게 뛰어난 실력이 계신 분들은 다른 챔프도 적당히 기본적으로 다 잘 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한 게임 한, 한 캐릭터를 저 정도 팠으면은 다른 캐릭터도 다 잘하는 거라고 보면 되죠.
Your team is banning.
행님 우승팀 보상. 네, 우승팀에게는 십만 원의 보상 상금이 돌아갑니다. 이러면 앨리스가 산다고요? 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앨리스가 살지 앨리스가 밴을 또 당할지 다음 밴으로. 아, 펜니 앨리스를 밴해버리네요.
Your team is banning.
<laughs> 펜니와 앨리스 두 개 다 이거는 그냥 당연히 저격 밴이죠.
근데 시청자분들께서는 헝그리 앨리스
아니요.
Your team is picking.
보여주나 많이 보고 싶다 이렇게 많이 요청도 하시네요.
개인당 개인당은 아니죠.
네, 일단 팀에게 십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고요.
네, 그렇죠. 팀에게 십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자, 이번 대회를 해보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많이 또 이렇게 좀 즐겁게 즐겨주시면은 저희가 다음번에는 또 상금을 높여서 한번 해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다음에 만약에 이번 경기가 흥행리의 성황을 이루었다 이렇게 하면은 네, 제가 다음에 경기를 열 때는 조금 더 세게. 와, 여기서 에스터스를 가져간다고요, 선픽으로?
Your team is picking.
어, 선픽으로 에스터스를 가져가네요. 어떤 조합이 나올지 정말 궁금하네요, 여러분들. 요새 에스터스는 잘 안 나오던데.
Odette.
오데트 나왔습니다. 아까도 굴드하고 오데트를 굉장히, 아, 존데트군요.
Your team is picking.
오케이, see you later. 오케이, 바이. 오케이, 보자. 와, 이거
존데트는 알면서도 당할 수밖에 없는 그 교통사고 같은.
존데트. 야, 이거는 존데트 조합. 이거는 방송을 살려주는 그런 조합인가요, 여러분들?
Your team
모르죠. 근데 존데트가 예능이라고 할 수 없어요.
아, 존데트는 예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존데트는 보통 예능으로 보죠, 여러분들.
아, 유정을 가져오나 했더니 다이로스를 픽하네요.
Your team is banning.
자, 다이로스 픽.
상금을 누가 주, 주시는 거죠? 라고 물어보시는데, 이거 원장님이 방, 이 유튜브를 개설한 지 일 년째가 되는 지금 달이어가지고 기념으로 사비로 대회를 열었습니다.
Your team is banning.
원장님 이번 달 가스비 수도세 전기세 안 내고 상금 주시는 걸로 알고 있음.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음.
어, 사실 아직 이 유튜브로 크게 수익이 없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요. 자, 다리우스랑 존슨 오데트. 자, 그에 비해 비티팀은 굉장히 정석적인 조합이죠. 에스터스의 후프라 그리고 조에드.
후프라, 조헤드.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에스터스를 뽑았다는 거는 원딜이 나올 수도 있다는 그런 말이죠, 여러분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비티팀에서 원딜을 뽑을 수도 있다. 네, 그럴 수도 있죠. 에스터스가 나왔다는 거는 원딜을 한번 보고 있다 그런 말인데. 자,
전기세는 내십시오. 방송을 봐야 되니까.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전기세는 어떻게든 마련돼서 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어, 봅시다. 벨몬드를 들고 가나요? 요새 벨몬드가 확실히 세더라고요. 버프를 먹고
그렇죠. 어.
Picking.
벨몬드가 확실히 강한 캐릭터. 아! 여기서 로저를 들고 가네요. 아, 원딜이 나올 것 같다 했는데 로저를 들고 가서 로저 에스터스 조합으로 한번 해보, 해보겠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죠?
아,
지금 현재 현재 일 대 영으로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으로 모리니마 팀이 앞서가고 있고요.
Your team is picking.
그렇죠. 첫째 날, 둘째 날 둘 다 두 판 만에 끝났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한번 세 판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봄날 이천 원.
아, 여기서 봄날님께서 아, 이거 전기세 내라고 또 이천 원을 보태주시네요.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네, 후원 이천 원 전기세 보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자, 픽, 그렇죠. 픽 레드팀. <laughs> 아니, 와, 레드팀은 진짜 완전 거의 예능 조합이라고 볼 수 있고요. 블루팀도 괜찮죠? 블루팀은 조합 진짜 완전 괜찮죠.
블루팀은 조금 안전한 픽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안전, 안, 안정적인 픽이죠, 여러분들.
어. 근데 로저가 또 일삼일로 갔을 때 에스터스의 서포트를 받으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쵸?
그렇죠. 에스터스의 서폿을 받는다면은 로저가 잘 클, 잘 컸을 경우에 딜이 나올 수 있어요. 자, 블루팀이 조합이 안 좋다고요? 아, 그렇죠. 블루팀이 조합이 안 좋을 수, 아, 이렇게 되면은 블루팀이 조합이 안 좋습니까?
뽀송 오천 원 전기세는 내십쇼 원장님.
아, 뽀숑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 레드팀이 지금 조합이 더 좋아요? 아,
레드팀이 조금 아무래도 강한 조합인 것 같고 안전한 걸 택한 것 같아요. 블루팀은.
그루지아님이 지금 포즈를 신청하셨는데 왜 포즈죠? 세 명? 세 명 튕겼대. Pause, pause, pause 부탁드린대요. 잠시만요. 어, 뭐.
옆에 거.
자, 이제 미드로 시점을 옮길게요.
자, 다들 접속하셨나요? 그렇죠, 접속됐고요.
네, 상대팀도 지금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거 보니까 원활하게 접속이 다 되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레드팀에서, 네, 모리니마 팀에서 미드 라인,
자, 템창 띄워주시고요.
네, 미드 라인 먼저 먹고, 네, 바위게 먹고 그렇게 블루를 가져가는 식으로 하고 있고요. 자, 비티팀에서는 선레드를 먼저 가져가고 에스터스가 미드에서 경험치를 먹어주면서 정글을 버프를 먼저 돌아주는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네요.
음.
자, 여기서? 여기서 싸우나요?
어, 바, bottom에 벌써 싸움이 났네요. 어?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호각인데? 아, 아쉽게 승부는 결, 안 났네요.
자, 벨몬드가 자, 라인을 들어와가지고 먼저 카정을 먼저 해준 거죠. 자, 이제 계속 정글만, 양팀 싸움 없이 정글만 계속 먹고 있고요, 여러분들. 자, 이제 레드 먹어줍니다.
다이로스가 먹네요.
다이로스, 그렇죠. 다이로스가 버프를 먹어주네요.
그럼 오데트가, 그렇죠.
그러면 오데트가 서포 느낌이죠.
오데트가 배회를 샀어요.
자, 여기서 오데트 견제 들어가주고요. 아, 다이로스 들어와주면서 이거 자르나요? 여러분들?
아,
와, 여기서 다이로스가 또 후프라를 잘라줍니다. 아, 위쪽에서 또 조에드가 랜슬롯한테 잘리고요. 자, 여기서 적팀, 네, bottom 위기 왔죠.
bottom 위기가 왔죠?
이렇게 되면은 네 명에서 bottom을 내려가면은, 아, 미리 알고 뺀, 아, 봤습니다. 네, 봤죠. 지금 오데트가 뒤쪽에 오는 걸 보고, 네, 타워 옆으로 뺐고요. 자, 여기서 비티팀 뒤늦게 밑에 내려가 줍니다. 합류해주고요. 자,
합류가 아니라 지금 이제 bottom으로 가서 벨몬드를 한번 노려보는 것 같은데요?
오! 야, 벨몬드를 노려주면서 여기서 일 킬을 또 가져갑니다.
방금 너무 신나하신 거 아닙니까?
아, 아니요. 전혀 신난 거 아닙니다. 네, 전혀 신난 거 아니죠.
경고!
자, 여기서, 자, 조, 자, 로저 잘리고요.
경고 들어갑니다. 아, 가토가 하...
조에드가 합류해주면서, 조에드가 합류해주면서 또 다 잡아주네요, 이거를.
와, 이번에는 합류가 정말 좋았어요.
네, 합류가 좋았죠, 이거. 와! 못 잡았네요. 와, 조, 존슨 이걸 또 빠져주면서 살아갑니다.
아, 랜슬이 내려왔어요, 이번에도.
네, 이번에는 랜슬이 합류를 해주죠. 랜슬을 합류해주면서 에스터스를 한번 노려보려 했으나, 네, 잡히지 않았고요, 여러분들. 자, 벨몬드는 라인 밀고 이제 합류해주는 느낌 아니죠?
지금
어, 정글을 먹어주나요?
이게 오 인 게임이다 보니까 지금 서로 소통을 하면서 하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합류가 빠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쵸?
그렇죠. 현재 레드팀 돈 칠천오백 원, 블루팀, 아! 이거 운전!
드, 드디어 달립니다. 달립니다.
존슨 운전하고 있죠? 자, 운전 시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top에서 박았죠. 와, 역시 존슨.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그, 네.
그렇죠. 교통사고 바로 나가지고, 네, 잘려버렸죠.
자,
가토랑 벨몬드는 아까부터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자, 영혼의 싸움. 아, 여기서 로저가 내려와서 벨몬드 한 번 더 잘라주나요?
하지만 뒤에서 지금 세 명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자, 벨몬드 잘려줬고요. 네, 뒤에 세 명 내려오는 거. 네, 못 잡죠, 이거. 자, 후프라가 들어가고
아, 가토 궁이 조금 빗나갔어요.
가토 들어가면서, 자, 벨몬드 합류해, 아, 뭐죠? 아, 조에드 합류해주면서 잡아냅니다.
와, 조에드가 굉장히 빠르게 합류를 해주네, 아까부터.
네, 조에드 합류 좋았죠. 자, 여기서 어! 후프라 궁 박아주면서 랜슬로 잡아내고요. 자, 조에드 안쪽으로 던져주면서 노려보았으나 실패죠. 일단은. 자,
근데 지금 아쉽게도 에스터스가 이영삼을 가져가면서 킬을 거의 다 먹었어요.
그렇죠.
로저가 킬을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성장이 조금 안 맞죠?
확실히 로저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에스터스가 성장을 하고 있죠. 벨몬드 이 틈에 신기 먹어주고 있고요. 자, 비티팀에서는 먹고 있는 걸 모릅니다, 여러분들. 자, 레드를 그냥 안전하게 들고 가는 걸 택하고요.
자, 또,
지금 네, 오, 이번에는 오데트를 태운 자동차죠.
또 자동차 달립니다.
저거 확실히 오데트 태운 차종, 자동차라서 박히면 무섭습니다.
나 top으로 가네요.
top 쪽에, 네, top 쪽에 조에드 노려주는 것 같은데 그걸 알고 빼는 건가요? 아, 이거 그냥 카정 들어갔다가 한번 피한 거죠. 아, 네, 지금 그거 써주면서 텔 써주면서 도망을 한번 쳐보려 했으나 실패했고요, 여러분들. 네, 텔 써주면서 도망을 쳐주려 했으나 실패를 했고, 자, 미드에서 싸움 다시 일어나나요? 랜슬롯이 한번 노려봤지만 그렇죠, 싸움은 일어나지 않죠. 지금 벨몬드 bottom 밀고 있고요. 자, 미드에서 싸움은 아직 일어나지 않는 상황. 자, 여기서 오데트랑 랜슬롯이 이제 bottom 한번 노려주러 가죠. 자, 카정 해가지고 카정 해가지고 가토가 못 먹게 하고, 아, 여기서 여기서 존슨이 박아주면서, 와, 너무 깔끔하게,
와, 이거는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는 <laughs> 그런, 예, 킬이었습니다.
네, 너무 깔끔하게 가토카차를 잡아줍니다. 가토카차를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확실히 양팀 다 팀워크가 좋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 bottom 라인 밀렸고요. top 라인, 네, 이렇게 하나씩 교환해주고요.
top도 밀렸습니다.
타워 하나씩 교환해줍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킬이 오 대 칠로 그렇게 많이 딸리진 않아요.
네, 오 대 칠로 그렇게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야, 돈 차이는?
꽤 많이 나네요.
그렇죠, 꽤 나는 걸로.
네, turtle도 뺏기고 블루팀이. 예.
네, 확실히 레드팀이 turtle이랑 이런 걸 다 가져가서, 아, 이거 궁!
어, 또 박았어요.
야, 오데트 궁을 써주면서, 어, 그러나,
어, 이거 로저가 다 잡을 각인데라고 생각했지만 아니네요.
자, 그러나, 자, 에스터스 잘려버렸고요. 네, 합류가 빠, 합류 빨리 해주면서, 네, 가토카차, 오, 뭐야. 어, 괜찮은데?
로저가 굉장히 지금
네, 가토카차가 도발 걸어서 잡아내줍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교환은 일어나, 일어났죠. 교환은 일어냈죠, 비티팀에서.
두 명씩 주고받았나요?
네, 아니요. 세 명 잡고 두 명 잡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음.
존슨 궁 무빙으로 피해야 되는데, 아, 그렇죠. 무빙. 자, 존슨 또 출발합니다. 존슨 또,
그러니까 잘하는 거는 칭찬해 주시되 못하는 거는 비난하지 않기로 여러분 약속했습니다.
네, 존슨 다이로스 태우고 로저를 박네요. 여기서 로저를 잘라주나요? 아, 로저 여기서 잘리면은 딜러가 없죠. 말 그대로 로저 일 인 딜러 체제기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가죠. 여러분들 말씀한 대로.
조에드가 딜이 안 나오나요? 아예?
그렇죠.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되죠. 가토 가차가 어느 정도 딜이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아, 에스더스를 먼저 잘라주면서 힐을 받게 하지 않겠다. 자, 여기서 존슨 박아주면서 다 잡아내나요? 와, 여기서 전멸시킵니다. 여기서 비티팀이 전멸하면서, 자, 이번에는 또 레드팀으로, 또 모리니마 팀으로 기울죠, 여러분들. 음, 이렇게 되면 또 경기가 기울게 되죠, 모리니마 팀으로. 자, 현재 지금 랜슬로, 다이로스, 오데트, 딜러가 삼 딜러가 지금 골고루 잘 큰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다이로스 신기 먹어주면서 또 돈을 벌리려 하고 있죠. 아, 여기서 박나요 또? 자, 세 명, 와.
이렇게 존슨이 달릴 때는 달려오는 걸 보고 탱커가 미리 앞으로 나가서 박아주는 게 좋지 않나요, 원장님?
아, 그렇죠. 탱커가 앞으로 나가서 혼자서 박아주는 게 굉장히 괜찮죠. 자, 여기서 또 전멸해버리면서,
자, 타워가 하나 밀리게 됩니다.
네, 미드타워 한 개 더 밀려버렸죠.
지금 top을 지금
아, 퍼포먼스! 존슨 퍼포먼스인가요?
이건 너무 계획된 <laughs> 퍼포먼스인데요. 좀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이거는 도발이죠. 이거 상대에 대한 도발은 제가 금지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요.
아, 네, 오데트님께서 약간 바로 사과를 <laughs>
네, 오데트님께서 사과를 하시네요.
네.
요 도발을 분명히 하지 말라고 경기 전에 말씀드렸죠.
네, 서로 양팀 다 좋게 좀 이해를 하고 있네요, 그래도.
네.
아, 초반에는 또 팀워크로 열심히 좀 승기를 가져오나 했는데 또, 어.
그렇죠. 팀워크로 승리를 가져오나 했는데 지금 상당히 레드팀에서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아, 블루팀에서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벨몬드가 잘려주고요.
근데 어제도 이 경기를 보면은 그 로저가 굉장히 후반에 잘 버텨줬거든요.
그렇죠. 어제도 이 경기 보면은 로저가 후반에 힘을 내가지고 어느 정도 역전각을 봤었는데요. 이번에도 비티팀이 역전을 볼 수 있을까요, 과연?
과연
이제 그 부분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bottom 라인 정리되고 있고요. 자, 존슨 왔죠, 이거?
이번에는 랜슬이 지금 빠져 있어요. 잘 싸우면은 이길 수도 있는, 어, 먼저 한번 잡아냅니다.
자, 랜슬 뒤쪽에 빠져 있었고요. 자, 다이로스가 안 들어오면서, 자, 다섯 명 모여있는 곳에서 다이로스가 들어오지 않으면서 오데트가 먼저 잘려줍니다. 오데트가 먼저 잘리고요.
지금 조에드님이 계속 라인을 좀 밀어주고 있어요.
그렇죠. 라인 압박 들어가죠.
네.
자, 여기서 에스터스 잘리나요? 아, 여기서 혼자 있던 에스터스가 잘리면서, 아, 교환인가요? 서폿이랑 랜슬로 교환했죠?
서포트와 암살 교환이면은,
네, 쓰, 쓰고 난 다음에 랜슬롯이 스킬이 없어가지고 빠지질 못했죠. 네, 랜슬롯이 스킬이 없어서 빠지지, 빠지지 못한 관계로 랜슬롯도 잘렸고요. 자, 여기서 조에드 밑에 있는 조에드 교통사고는 피했죠. 교통사고는 피했고 바이러스 던져주면서 네, 살아갑니다. 합류했죠. 자, 가토가짜 합류했고 뒤쪽에서
아, 후프라가 궁을 굉장히 잘 썼어요.
자, 후프라, 네, 이인궁 잘 박았고요. 여기서 끊어줍니다.
이인궁을 잘 써서 조에드를 구해냈어요.
네, 조에드 구하고 존슨까지 끊어주고 벨몬드까지 죽이는 상황. 아, 로저가 또 위쪽에서 또 잡아냈고요.
아, 이러면은
이러면은 또 역전각을 보는 거죠.
이럴 때 영주각 아닙니까 원래?
영주각? 아, 영주! <laughs> 그렇죠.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캐스터님. 이럴 때는 영주각이죠.
네.
다 잡고 난 다음에 영주 노려주는 비티팀이죠, 지금. 자, 여기서 견제하고 있고요, 탱커가.
왜냐면 이 티, 예, 비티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스터스로 피를 계속 채우고 있기 때문에 싸움이 끝나고 회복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싸우, 네, 충분히 영주를 먹을 수 있죠. 영주 가져오고요. 영주 가져오고.
그렇죠. 지금 로저가 성장 일 등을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로저. 네, 지금 현재 로저가 굉장히 잘 큰 상황. 조에드도 잘 컸거든요. 계속 라인을 압박을 해줘가지고.
이거는 에스터스가 로저를 잘 붙어서 계속 서포터만 잘해준다면 한번 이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현재 로저가 혼자 있는 상황에서 존슨이 이제 한번 로저를 노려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안 되죠. 자, 노리지 못했고요. 어, 여기서 오히려 비티팀이, 아, 아니죠. 오히려 비티팀이 밑에 있는 거 노려보려 하다가 그냥 미드를 미는 걸 택하는 것 같네요.
저게 조금 더 안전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때 열심히 정글을 먹고 성장을 해서 반전을 보는 거죠.
로저. 네. 우왕좌왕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한 번에 한타를 더 이겨야지 그때쯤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존슨, 아, 교통사고 나면서 이거 조에드 잘려버리나요?
잘릴, 조에드 잘립니다.
조에드, 조에드 잘리고, 네, 여기서, 여기서 미드라인을 미는 걸 택하네요. 합류보다는. 자,
아, 밀지 않고 그냥 바로 빼네요.
아니요, 밀었어요.
아, 밀었어요?
아, 네. 미드라인 밀고 빠져, 빠져주네요. 미드라인 조에드를 미끼로 주고, 그렇죠. 조에드를 미끼로 주고 미드라인을 밀고. 자, 그리고 여기 강화 미니언이기 때문에 bottom 라인까지 밀어낸다, 이런 느낌이죠, 여러분들.
사실 이게 조에드가 살아나면 강림이 있기 때문에 또 빠른 합류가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조에드 강림 빠른 합류를 노리면서 bottom 라인까지 밀어내는 것 같네요, 보니까. 네, bottom 라인까지 밀어내주고요. 지금 존슨 또 자동차 출발했죠.
다 출발했네요.
누구 태운 자동차인가요? 가요? 이거 다이로스 태운.
혼자 다이로스를 태웠나 본데요.
아, 다이로스 태운 자동차인가요? 그렇죠. 일단 다이로스 태운 자동차고요. 지금 블루팀이 레드팀 거의 따라잡았어요, 성장. 자, 여기서 한타 일어났죠. 자, 이거 돌다가 잘못 내린 것 같죠, 존슨 아마도? 어? 궁 잘 박혔죠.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끊겼고요.
아, 오데, 오데트 궁이 바로 끊겼어요.
와, 이거! 와, 이거 한타 대박 나나요? 와, 여기서 한타 대박을 이뤄냅니다. 와!
자, 바로 지금 조에드는 top으로 가서 라인을 밀고요.
자, 조에드 top 가가지고 라인 밀어주고 라인 압박 들어가고 나머지는 미드에서. 와, 이게 역전 드라마인가요?
자, 적팀 레드 나왔는데 이럴 때는 레드를 바로 먹어주는 게 좋지 않나요? 로저가?
아, 아니죠. 이거는 라인을 밀고 빠르게 끝내는 게 맞죠. 살아나기 전에 충분히 끝낼 수 있거든요. 이거 미드 밀면.
아, 그렇네요.
네.
지금
와, 이렇게 되면은 비티팀에서 역전승으로 일 승을 가져갑니다, 여러분들.
역전! 아, 이번에 오데트 궁을 굉장히 빨리 끄는 게 승기를 가져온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여기서 비티가 한타에서 아, 한타 대승을 이뤄내더니 여기서 또 역전을 가져갑니다. 역전승. 아, 명경기 나왔죠?